He is lying.
부산으로 떠납니다.
I didn't. I didn't. Do. 아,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<laughs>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He is lying. Oh no no no. I'm good girl. I'm good girl. Girl. Very very good girl.
메카 기지? 여긴 어디야?
그 판때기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거점 있고.
백화. 거기 디바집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부야.
디바집.
디바집.
아니, 둔피로 때려 박으면 되지. 뭐가 문제야.
안녕하세요.
여기 박을 수 있네.
확인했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언더.
오, 사, 삼, 이, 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점이 어디야? 아, 왼쪽이군. 라인.
저기에요.
또 메카 잡으러 가야지.
이 새끼야.
위도우를 잡고 왔는데 우리 팀 다 죽어있네?
두 명 동시.
땡겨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보이지 않는 것을. 내 이름은 매크.
뒤트레.
조용히 있어.
와.
와, 방벽, 와.
데프트.
고통받는다.
처자이 새끼야.
아니 나.
옛날 생각나는.
<laughs>
예진아 씨 축구 잡았다. <laughs>
어, definitely I like traveling. Please recommend a good place in Poland.
아니.
미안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 내 마음 잡아.
고마워.
그대로 누워있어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, 씨발 개핀데 저거 두 마리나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 탁월한 선택.
오케이, 오케이.
좀 아플 거 치료받아.
아니, 씨.
어! 저게 왜 안?
머리 조심.
아, 씨발 진짜 판단이 쓰레기가.
흥, 이 정도는 약과야.
우리 다시 싸워요.
아, 한조 말찍질하는 거 봐, 미친.
보이지 않는 것을 늑대가
적 도착했다.
기다리시지.
지원이 필요하다.
와, 뭐야, 에디트.
치료 거점 확보 중.
제가 보살펴
진심 적이 자살해서 전원 처치되는 건 처음 봤네.
대포에서 많이 화났네.
저도 이런 건 처음이다.
공격력을 높여.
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.
어, 저기 한조 친구가.
한조 새끼 힐할 필요도 없어.
어디가
죽게 내밀어도. 진짜 쓰레기야 저거.
어, thank you, thank you.
내가 계속 치유해.
아이, 또 왜 안 맞아?
아건 오빠가 떠.
와, 뽕 줄 놈도 없네. 뽕 줄라고 한 바퀴 둘러봤는데 아무도 없어.
Help, help me, help me, help me. 와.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한조, 한조 저 새끼 저건 신고해서.
안녕하세요.
뽕 받고 가요, 둠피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보이지 않는 것을
널 잊지 않았어.
아, 좋다. 달달하다. 야, 안 돼, 살리지 마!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잠깐만 아프면 돼.
아, 미친 힐 밴 진짜.
Nice, nice, nice. Nice.
어딜?
아니, 아나를 왜 안 잡아주는 거야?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하, 살아날 것이 파괴의 힘이.
어딜? 준비 잘해?
아미.
일로와.
아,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어딜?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멍청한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가지가지 한다 진짜.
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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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커싱.
잡았어. 잡았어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Nice team, good team, good.
점수 일 대 영.
아, 아 여기 반대편이 그거 노래 부르는 곳이구나.
나쁘진 않은데.
한조 페라 시발.
약한 것
Oh shit, what the fuck?
술 맛이 뭔지.
쓰레기 같은 새끼가 이씨.
사, 삼, 이, 일.
한두 번 넘어갑시다.
이 라운드.
그렇다고 고칠 놈들도 아니야.
배트더
전쟁 가서
절에서 씨발 한 새끼들이 욕 처먹는 거야.
이 기분.
뇌가
어느 나라든 근데 싫어하는.
그래도
둠피스트 삭제해라 제발.
아이씨, 잡히지도 않는데 안 방이야. 아, 저런 벌레 새끼 어떻게 조져야 돼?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적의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와, 이게 벽에 안 부딪힌다. 바이.
탁월한 선택.
제가 멋진 자신을 생겼습니다. 아시죠?
아, 이게 잔다고? 이게 잔다고?
아, 날라간다.
아, 맥클이 성광 난사하려고.
뽕대지 지웠더니 또 누가 깨우냐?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한조 새끼.
의사가 필요한가요?
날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을 거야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좀 아플 거야. 거점 확보 중.
어, no.
오, 그대의 여신이 함께할게요.
아직 덜 끝났.
아직 끝나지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잠이 오지? 반갑군. 치유 증폭.
어, 개 잘해, 개 잘해.
Left 헬리콥터.
누구도 절 막을 수 없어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얘는 나한테 맡겨.
Nice 헬리콥터.
Nice, nice, nice.
<laughs>
요. Good 메르시.
엄살 부리지 마.
고릴라.
I'm three gold.
탁월한 선택.
어, 살려줘. Help me. I love you.
도망 가요.
아니 뭐야, 누가 끼웠어?
저요.
아이씨. 아, 수류탄 깠는데.
맥이 섬광을 잘못 쐈네.
진짜 한조랑 맥새끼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존재 가치가 없어.
적을 신속히 제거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죽지 않아. 거점을 점령한다. 지원 바란다. 이게 도움이 될
아,
Thank you, thank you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어, 깐지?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어,
힐러들이 다. 아니, 그걸 거점을 빠지면 어떻게 예빈 예진아 씨.
아이, 그럼 저 죽게 생겼는데 어떡해요?
목숨을 거기서 버렸어야지.
죽어서라도 비볐어야지.
<laughs>
<laughs>
목숨보다 거점이 중요한 거 몰라?
잘.
목숨이 중요하거든요.
일 대 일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씨발, 그 와중에 저 새끼는 또 트레로 바꿨어? 아, 병신 진짜. 피커들 꼬라지가.
오, 사, 삼, 이, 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병신. 아.
일단. 아, 돼지 두 마리를 내가 잡기가 힘든데.
치유 증폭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고맙. 잠이 오지?
어, 깨어버렸다.
잠깐만 아프면 돼.
좋은 것 같아.
거점 확보 중.
아, 오른쪽.
오른쪽? 오른쪽? 오른쪽 위도? 병신 한조 진짜.
아득한 손길.
어. 저희 예모씨도 병신이네.
아, 헐.
아!
아, 이게 벽이 안 맞네.
얘는 나한테 맡겨.
아니 저걸 왜 앉아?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 이번엔 다시 못 일어날걸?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니 <laughs> 예진아 씨 힐
뭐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줬는데.
거점을 점령한다. 지원 바란다.
어디가 아파? 적이 절
뭐라는 거지?
적을
공격해요.
둠피 어디? 둠피 어디?
신속히 제거하겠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Retarded.
전투 끝나지 않았어요.
거점을 점령 중이다.
어, heal me, heal me, heal me.
어!
아!
죽었어.
Don't die.
저게 뭔 뜻이에요?
어? 뭐가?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리, retarded? 뭔 뜻이에요?
아, 개쓰레기라고.
아.
아, 근데 위도우 저거 이씨.
치료받아라.
그러다 삼각 맞은다.
아, 미친. 왼쪽에 위도우 있어요. 위도우 잘 쏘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적이 부활한다. 치유가 필요하다.
널 내가 왜 힐하냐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어, Good power 메르시.
적 둠피 오른쪽.
적을 발견해 징표를 남겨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이게 내 의지다.
머리 조심, 머리 조심.
내 눈으로 봐라.
당신의 능력이
탁월한 선택.
어, 왜 안 나가? 어, 안 도망가죠. 아, 나.
치료 실시.
머리 땡길 뻔했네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! 맞췄는데 씨.
얘네 다 어디 갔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이 새끼 잘 쏴? 짜증나게. 거점의 적.
오, 호!
아, 미친 고양이 저거 진짜.
보여줘, 겐지! 어, 이렇게 그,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I see that.
고등부, 반갑다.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.
와, 이걸 재워? 잘한다.
아, 진짜 씨. 진짜 씨.
최고의 플레이.
저 지금 학교 가야 한대요. 오늘 소집일이라는데 처음 알았네.
학교를 왜 가?
지금 오늘 학교 간다고요? 아홉 시가 넘었는데?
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오라는데. <laughs>